이천이십육 년 Lincoln 모터홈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Retro Ride Review 채널이며 최신 럭셔리 모터홈부터 클래식 캠핑카까지 전 세계의 특별한 차량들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Lincoln 모터홈의 놀라운 기술력과 프리미엄 디자인을 살펴보며 Lincoln이 어떻게 럭셔리와 실용성을 완벽하게 결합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Lincoln 모터홈은 완전히 새롭게 재설계된 외관으로 고급스러운 크롬 라인과 aerodynamic한 바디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전면부에는 독특한 시그니처 그릴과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알루미늄 합금과 경량 복합 소재를 사용하여 내구성을 높이면서도 연비 효율을 향상시켰습니다. 측면에는 전동 슬라이드 도어와 숨겨진 수납 공간이 탑재되어 여행 중에도 깔끔한 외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Lincoln의 정체성이 느껴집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원목 마감, 그리고 ambient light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 호텔 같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운전석에는 완전 디지털 계기판과 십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있으며 음성 인식과 제스처 컨트롤 기능을 지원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실시간 교통정보와 도로 상황을 분석해 최적의 경로를 안내합니다. 엔진 성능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Lincoln 모터홈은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과 순수 전기 버전 두 가지로 제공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삼 점 영 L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과 전기모터의 조합으로 약 오백 마력의 출력을 내며 전기 버전은 일 회 충전 시 약 칠백 킬로미터 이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스마트 회생 제동 시스템이 장착되어 에너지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으로 업그레이드되어 도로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높이와 강도를 조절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안정감이 향상되고 오프로드에서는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Lincoln의 고유한 사운드 캔슬링 기술이 적용되어 주행 중 실내는 매우 조용하며 장거리 여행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생활 공간은 여행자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퀸 사이즈 침대, 풀 사이즈 냉장고, 인덕션 쿠커, 전자동 커피 머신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샤워룸과 화장실도 넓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낮에는 자연광이 들어오고 밤에는 별빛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홈 연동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조명, 온도, 음악, 커튼 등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음성 명령만으로도 모터홈의 대부분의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어시스턴트는 사용자의 주행 습관을 학습해 맞춤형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Lincoln 모터홈의 또 다른 장점은 안전 시스템입니다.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브레이크, 삼백육십 도 카메라 뷰, 자동 주차 지원, 피로운전 감지 시스템 등 최신 안전 기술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비상 상황 시 자동으로 Lincoln 긴급센터에 연결되어 즉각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효율적입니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기존 모델 대비 연비가 약 이십오 퍼센트 개선되었으며 전기 모델은 초고속 충전 시스템으로 삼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Lincoln 모터홈은 기술뿐 아니라 감성적인 부분에서도 뛰어납니다. 내부 조명은 시간대에 따라 색상이 변하며 차량 내 스피커는 Lincoln 시그니처 사운드 시스템으로 풍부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가족과 함께 여행하거나 장기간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Lincoln은 이번 모델을 통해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하나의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공간으로서 모터홈의 개념을 재정의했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안락함까지 모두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Retro Ride Review에서 이천이십육 Lincoln 모터홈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여행이 더욱 특별하고 편안해지기를 바랍니다.